최고의 플레이.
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. 유진노 킹워크!
아, 진짜.
<laughs>
어? 누가 자켓 벗었는데?
많아요.
아, 나 안 벗, 안 벗었는데?
베이지.
어디로 갈까요?
지금 이렇게 덥고.
가고 싶은 데 가십시오.
마지막으로 한번 몽찌님이 한번 정해주시죠.
아, 글쎄요. 어디 가지?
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.
어, 어디가 좋으신가요?
저희는 안 가본 데가 없어갖고. 포친키? 오케이. 고고고.
이렇게 또 막판에 일찍 끝내버리는
광탈. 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어, 미리 인사하기 있기 없기?
<laughs>
<laughs>
아니죠. 교수님들이 다 잡아주실 건,
음, 아니에요. 우리도 못 잡아요, 잘. 맞죠? 할, 할거니?
네.
아, 스쿼드 내린 것 같은데.
한 스쿼드요? 오케이. 아주 그냥 내 눈에 띄면 다 뒤지는 게 그냥 아주 그냥.
누가요?
응? <laughs>
마주칠 때도 됐는데.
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. 있다, 앞에. 건너편.
일자 라인이요?
두명 헤드 기절.
확인. 그, 입, 입구 없는 집. 삼 층.
확인.
삼 층 집에도 있어요.
쟤 살렸겠다.
빠질게요, 저. 저 피 좀 채울게.
네.
양각이라 못 쏘겠다. 옥상에 일 층이에요? 쏜 거?
응, 확인.
아니, 아니. 옥상에서 쏜 거. 아, 확인.
한명 컷
한 대.
나이스. 담벼락, 담벼락에도 있으니까 조심해요.
빠졌어요. 담벼락이요?
음. 담벼락에도 한 명 있었어요.
어, 확인.
머리 한 대.
나이스.
기절을 왜 안 하냐?
저기 또 있어요?
내려왔어요.
또 와요. 제 삼 층에서 빼꼼하고 있어, 지금.
둘 다 피 채우는데.
한 명 저기, 왼쪽. 아, 오른쪽. 오른쪽 삼 층 갔어요. 조심해요.
수류탄.
아니, 연막이.
연막이네. 연막을 여기다 까니?
이 층에 있습니다, 이 층.
음, 확인. 저 위치 좀 알 수 있을까요, 지금요? 이 층에 한 명.
그, 나왔어요. 집에 있던 애.
뒤로요?
네, 집에 있던 애 한, 네.
삼 층 집, 삼 층 집 가는 애, 오른쪽에.
이 층에도 있어요, 이 층.
아, 오른쪽. 아, 확인.
와, 카구팔이다.
아이고. 이 층 기절.
걔 카고 팔렸어.
이 층 기절했어요. 일단 먼저 적어볼게요.
어, 제가 좀 더 앞으로 갈 걸 그랬나?
걔 붙을 것 같아요, 아마. 붙었다. 붙어진 차.
어디 있어요?
담벼락. 그 집. 그 옆집 담벼락.
제 아래, 제 아래 있어요. 바로. 컷.
나이스. 하나.
올 컷.
저거 아니구나. 사람이 아니구나.
내 뚝배기가 없어.
얘 삼뚝이었어요. 붙은 애.
예, 일단 거 끼세요. 무슨 레드, 레드 부자네.
아, 삼, 삼뚝, 삼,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좀, 나 좀 지나갑시다.
바로 위. 아,
아이고, 쏘리, 쏘리. 아, 미안해요.
아니, 아니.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여기 보급 떨어졌네?
네, 바로 옆에. 자, 무엇이 있나 보겠습니다.
에이. 여기 상, 상, 여기 상갑 드세요.
그 너머에 보일 거예요, 이제. 안 보이나? 갔나? 오른쪽 차.
한 명 기절.
내렸어요. 어?
아니요, 한 명 바로 기절이에요.
기절이에요? 아. 이동, 이동. 그 차 계속 이동해요.
<laughs>
갈까요?
가요, 가요, 가요. 너무 따라가지 마요, 따라가지 마요.
가요, go go go.
<laughs> 자기장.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.
아이고.
아이.
아유, 뒤에서 갑자기 막으셔.
일행 있네.
어떡해.
달려요.
아니, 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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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, 나무 뒤에 있어요, 일단.
자기장 안으로.
바로 앞이니까.
능선 넘어가면 안 보일 거예요.
아니, 그, 그것이 아니고, 나 지금 돌 앞에 지금 숨으러 갔는데.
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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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뭐야. 어, 어쩌지?
딱 여기 숨으러 왔었는데.
<laughs> 개, 개 도망갔어.
다시 이쪽으로 오시죠, 그냥.
뭐야?
<laughs> 아니다, 오지 마요.
뭐,
바로 앞에 있다.
뭐야, 저 총소리. 권총 아니야?
저 토미건인데, 저거.
토미건인가?
죄송한데 저는 스텔스 하거든요.
누워요. 누워. 이제, 누워, 누워.
누워. 자,
뒤에서 쏜다.
응.
이쪽에 아까 그 총 사운드 때문에.
걔네가 이동한 것 같은데?
보면서 가요.
저 앞에 있다.
저기 있다.
어, 저기, 저기.
배율 끼고 한번 쏴봐요.
네.
에이케이에.
두 명, 두 명.
이렇게. 어, 쏘지 말까요, 일단?
에이케이 알 장전.
네, 쏘지 마요.
어, 알 장전.
이동한다.
알 장전이야, 일단.
난 엎드려서 천천히 갈게. 두 명 있으니까
다섯 명. 삼 대 이 대 일일 거야, 아마.
일단은 쏘지 않을게요.
음, 쟤네끼리 싸우게 됐대요.
두 명이라고?
음, 두 명, 저 앞에 두 명 있어요, 지금.
네. 이 언덕 지금, 네.
저 한 명 빼꼼한다. 어, 한 명 빼꼼하고 있어요, 지금.
저, 저기 먼 언덕에 하나 있,
싸운다. 음.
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싸워요.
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. 좀 더 오른쪽으로.
어, 어.
음.
저거?
음, 어두운 쪽으로 가요. 어두운 쪽. 쟤네 안 보이게.
네.
음, 지들끼리 싸우게 냅둬, 일단.
원 안에까지만 딱 들어가요.
음, 기어가요, 그냥. 어, 그쪽으로 가. 좀 더 오른쪽. 오른쪽으로 가서, 어, 그쪽으로, 어, 쭉 가요, 그냥 쭉 가요, 그쪽으로.
아니, 집에서 보니까.
그래서 원 아니에요, 지금.
어떡하지?
스톱!
저 지금 원 안 맞나요?
음.
미끄러지는데? 좀 더 가요, 앞으로.
스톱, 스톱. 됐어, 됐어. 그 뒤 안 봐도 돼요.
앞에 다 있어요.
음, 앞에 다 있어요.
왼쪽, 오른쪽.
이렇게.
아니요, 앞, 앞이랑 왼쪽. 그 언덕이랑 왼쪽에 있어요.
네, 어,
아, 오른쪽.
어?
저 앞, 앞.
아야야야, 아야야. <laughs>
뭐, 안, 아직도 안 싸워, 얘네. 저 있다, 어, 저 있다, 저, 저기.
오, 야, 저기 있다.
아니,
담벼락. 움직이지 마요, 아직.
뭐야, 고인물 스텝?
잡으러 간다.
쟤네 잡으러 가네요.
아, 그럼 쟤도 왠지 많을 것 같아.
앞으로 조금만 가요.
됐어. 넘어가면 보여요.
아,
어, 그쪽으로 봐요, 그쪽. 그 위쪽으로 봐요. 어, 저 앞에 또 온다.
잠깐만요.
<clears throat> 하나 기절. 위에 있다. 위에 봐요.
음, 위에, 위에 일단, 음,
다 위에 있겠죠?
왔다 갔다 하면서 봐야 돼요. 저기 그냥 간다, 간다. 하나 더. 일단, 꼽사리는 아직 끼지 마요.
<laughs>
바로 사망 뜨면 이제 바로, 바로 사망 뜨면 바로 꼽사리 떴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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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누워 있어.
누워요, 누워. 누워서 가요, 누워서. 어딘지 모르잖아요.
이러고요?
어디가 죽은지 모르잖아요.
음, 그렇게 하면서 가요. 위를 보면서 가요, 위를 보면서.
네.
세 명 남았어요, 지금.
쟤네 한 팀이 다 살았다고?
음, 그런 것 같아요. 세 명이에요, 지금.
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쪽?
앞에 있다.
위에. 밑으로 내려가. 아니,
쏴, 쏴. 아니,
일어난 게 아니라. <laughs> 쟤네 뛰거든요?
쏴버려, 그냥. 쏴, 쏴, 쏴. 쏴버려.
어! 사라졌다.
가야 돼요.
집 보지 말고 그냥 바- 앞으로 가요. 걔, 걔네 달린 쪽으로 그냥 봐요.
집에 없어요.
쏴, 쏴, 쏴.
쏴요. 쏴요.
아, 쏴, 숨어, 숨어. 아니, 아니, 쏘지 마, 쏘지 마, 쏘지 마. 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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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
봤어, 봤어.
아.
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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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. 어!
나이스, 나이스. 한, 한 명. 오!
와, 이야, 제 자기장 밖에 죽었나.
어, 뭐야.
<laughs> 아, 이걸 치킨을 먹여주시네.
야, 캐리 받았다, 이거.
아,
야, 버스 받았네요.
어, 어, 깜짝
멋있다.
음.
놀랐다.